오래간만에 우리 홍민기 님이 주신 동영상인데 이제 성인이 돼서 야구를 하신 것 같아요. 보내준 영상을 보면 야구 선수를 하시지 않았던 분들이 송구를 하는 동작에서 나타날 수 있는 그런 그 조금 안 좋은 자세 뭐 이런 분들이 있어요. 근데 그거는 뭐 아마 시간이 좀 지나야 해결이 되는 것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지금 당장은 뭐 이렇게 갑작스럽게 고쳐질 수는 없을 것 같고, 왜 그러냐면 이미 야구를 이제 사회인 야구를 하면서 굳어진 송구 동작이기 때문에 그렇게 뭐 빨리 고쳐지지는 않을 거예요. 그러나 조금 아직 날씨가 춥고 하니까 좀 긴 시간을 두고 제가 알려드리는 연습 방법을 가지고 해 보시면 조금 더 나아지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. 또 걱정하시는 릴리스 포인트도 조금은 더 안정되게 일정하게 이루어지지 않겠는가 생각이 들어요. 지금 던지시는 영상으로 보면 릴리스 포인트가 흔들릴 수밖에 없고, 이제 그러다 보면 뭐 송구를 하다가 좀 짜증도 나실 거고, 뭐 릴리스 포인트가 일정하지 않으니까 정확한 송구가 되지 않으니까요. 근데 지금 영상에서 나타난 그 동작으로 보면 안 좋은 부분이 뭐냐면 팔꿈치가 우리가 보통 선수들에게 어깨와 팔꿈치가 90도가 유지되는 게 가장 좋다고 그러는데, 우리 홍영기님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뒤쪽에서 이미 팔꿈치가 어깨 밑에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그러다 보면 던지는 것도 힘들고 조금 많이 던지면 어깨도 아프고 뭐 그럴 거예요. 프로 선수도 그런 선수들이 있는데 아마추어 선수들이 그런 동작들이 있기 때문에 많이들 이야기를 합니다. 근데 지금 보시면 이 어깨와 90도가 이루어지지 않고 너무 밑에 뒤에가 있다. 이런 동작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어요. 그래서 이 동작을 고치려면 아주 기초적인 것부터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. 지금 이렇게 저처럼 측면에 서서 볼을 잡고 한 5m 정도에서 계속 이렇게 이걸 하십시오. 이렇게 되면 벌써 90도가 유지가 되지 않습니까? 이렇게 계속 이렇게 하시다가 이제 조금 지루하시면 측면으로 서는 겁니다. 측면으로. 측면으로 서서 똑같은 동작으로 이렇게 해서 탁 이렇게 돌아서서 이렇게 했다가 보이시죠? 이렇게. 그러다 보면 싹 돌리면서 돌면서 90도가 유지가 돼서 이렇게 딱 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그 동작을 계속 하다 보면 한 5m에서 시작을 했다가 점점 점점 뒤로 가는 겁니다. 7m, 9m, 10m. 10m를 벗어나지 마시고 그 10m 안쪽에서 계속 하시되, 아까 말씀드렸듯이 처음에 정면 동작을 이렇게 하시다가 그 다음에 측면을 바꿔서 이렇게 하시다가 조금 뒤로 가면 이제 발 동작을 들여서 같은 동작으로, 발 동작을 들어서 측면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던지는 동작으로 점점 발전해 나가죠. 근데 지금 두 번째 문제점이 뭐냐면 손 동작이 몸에서 너무 멀다는 거죠. 이렇게. 양손을 좀 가슴 근처에서 높이 안 올려도 되니까 가슴 근처에서 좀 좁게 해서 힘의 분산이 안 되도록, 이렇게 해서 이런 동작으로 가시다 보면, 그러니까 많이 해야 되니까 너무 멀리 가지 말고 가까운 그 5m에서 10m 안쪽에서 계속 제가 말씀드렸던 동작을 하시다 보면 어깨 동작도 90도가 유지되는 동작으로 바뀔 것이고, 또 손 동작도 조금 더 힘의 분산이 안 되면서 가슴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동작이 예쁘게 만들어질 것 같아요. 근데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. 지금 이렇게 멀리서 던지면 던질수록 나쁜 폼이 계속 굳어져서 안 좋으니까 될 수 있으면 동작을 바꿀 때는 5m에서 10m 안쪽에서 훈련을 하는 방식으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건 뭐 당연히 없어지는 겁니다. 자기도 모르게 없어지는 것이니까. 그러면서 자신감이 생기면 이제 투구를 할 때도 굉장한 자신감을 가지고 투구를 하지 않게. 또 동작을 그렇게 바꾸다 보면 어깨에 부상을 당하는 것도 방지를 하지만 볼의 스피드도 훨씬 더 빨라질 거예요. 제가 말씀드렸던 연습 방법을 훈련을 하시고 영상을 찍어서 한번 지금 영상과 한 달이나 두 달 후에 다시 한번 비교를 해보시라는 거죠. 반드시 해결이 될 겁니다.